이게 뭐예요?
뭐가? 아, 그거는 그거 reading 추가 문제.
그거 하면 플러스 안 하면 마이너스.
어, 해오면 플러스 2점, 안 해오면 마이너스 2점.
Grammar는 뭐예요?
이거 이거 풀면은 셀
Grammar는 그거는 워크북 없는 사람 있어서 그냥 넣어둔 거야. 워크북 없는 사람은 거기서 하라고.
아,
자, 1번 할게. L5 단어 리스트. 자, 1번 teenage 10대의.
근데 선생님, 저 고1 어쩌고저쩌고인데 하는 거예요?
아, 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자, teenage 10대의. 자, 일단 그럼 청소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 A로 시작하는 거 뭘까?
아살람 말라이크.
Adolescent.
Adolescent. 아, 어쩐지.
Adolescent. 자, 이제 2번 할게요. Provide 무슨 뜻이야, 얘들아? 제공하다. 제공하다. 자, 그러면 제공, 공급이라는 뜻의 명사 되는 뭐야?
Provision.
Provision. 그렇죠. 정훈아, 왠지 엄마가 ELC 시키라고 말씀하시려고 할 것 같아. 그치?
그럼 저는 해봐요.
자, 그 다음에 3번 갈게. Freedom이 뭐야, 얘들아? 자유란 뜻이지, 자유.
네.
자, 얘들아, 그러면 저번에 같은 단어 배웠는데 자유의 여신상 할 때 뭐야?
Liberty.
The Statue of Liberty 했잖아. Liberty 자유란 뜻이지.
Liberty.
그렇지, liberty. 자, 얘들아, freedom이랑 같은 단어, 비슷한 단어. 그렇지.
Independent.
자, dependence가 의존이란 뜻이야. 의존.
Independent.
자, 보세요. Depend가 의존하다. 거기다가 ENCE 붙이면 의존이라는 뜻이 명사가 되고 independence 하면 뭐야? 독립이 되지. 자, 이제 4번 갈게요. Be suited to 어디 어디에 적합하다. 정훈아, 엄마 이제 오셨어?
네.
한국으로? 자, 5번 갈게. 찾다, 추구하다 뭐야, 얘들아?
Seek.
Seek. 자, seek의 3단 변화 하면 어떻게 될까?
네?
3단 변화.
그러기 아, seek, sought, sought.
그렇지. Seek, sought, sought.
오, 왜 맞아요?
넌 똑똑이니까.
오.
네, 휴지 있어요.
아니에요.
응, 없어. 자, seek의 같은 단어 뭘까? P로 시작하는 거?
그거 pursue, pursue.
그렇지, pursue. 자, 6번 갈게요. 예를 들어 영어로 뭐지, 얘들아? For instance.
For instance.
자, 그러면 7번 할게요. 오늘 시험에 나왔는데 맞추셨나요? 악화되다, 악화시키다 뭐였지, 얘들아? Degenerate. Degenerate. 자, 같은 단어 뭐였지, 얘들아?
Deteriorate.
그렇지, deteriorate. 그 다음에 자, 일단 degenerate는 악화시키다야. 그러면 반대로 개선하다는 뭘까, 얘들아?
Improve.
그렇지.
마이너스를 없애기 위해서.
자, 우리 민준이 너무 잘한다, 그지, 얘들아? 민준이한테 박수 쳐줄까? 후!
<laughs> 와, 반응 죽인다.
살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relive.
살려주세요.
살다. 다시 체험하다는 뜻이지. 자, re가 붙어서 다시 체험하다는 뜻이 돼요. 일단 비슷하게 생겼지만 relieve 좀 발음을 길게 해서 relieve가 되면 무슨 뜻이냐면 완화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자, 일단 기억해내다.
안 돼.
머릿속에서 다시 한번 딱 이렇게 상기시키다. 기억해내다 뭐지, 얘들아? Recall 되었어요. 상기시키다. 자, 9번 갈게요. 오늘 시험에 나왔는데 맞추셨나, 얘들아? 그렇지! Alter.
네. <laughs> 이제?
선생님, 근데 이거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냥 맨 첫 번째 페이지 하는 거야. 맨 첫 번째 페이지 유닛까지 하시면 돼. 새로운 유닛 들어가기 전까지. 자, 일단 alter이 변하다라는 뜻이야.
Asian.
그러면 변화라는 뜻의 명사.
Alteration.
그렇지, alteration.
여기 뒤에까지 하는 거죠?
어, 딱 거기까지. 어. 자, 일단 그 다음 거 하나 갈게. Tempt. 야, tempt는 유혹하다라는 뜻이거든. 유혹하다. 자, 그러면 tempt는 동사인데 요거 명사로 고치면 tempt 뭐였지? 민주야, 뭐였지?
Temptation이요.
Temptation이었지? 그치?
Tempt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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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얘들아, tempt가 유혹하다는 뜻이니까 마음을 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seduce. 그 다음에 attract.
Attract.
그 다음에 매혹시키는 뜻을 가지고 있는 fascinate랑 비슷한 뜻이었죠.
Fascinate.
그래서 이렇게 유의어까지 외워주셨고 11번 우리 저번에 내가 이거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안성재 모수에 갈 것인지 아니면 뷔페에 갈 것인지.
Quality over quantity.
그렇지, 얘들아. 모수는 quality였고 뷔페는 뭐야?
Quantity.
Quantity지.
저 애슐리 갔어요.
어, 좋았겠다. 그럼 넌 quantity를 선택한 거네. Quality가 아니라.
아니에요. 애슐리는 quantity랑 quality 둘 다 가지고 있어요.
어, 맞아. 애슐리는 맛있기도 하고 quality도 잡고 quantity도 잡았지. 자, 일단 quality는 품질이야. 그러면 quality의 명사형이 아니라 quality 자체가 명사니까 이거 verb 형태로 바꾸면 어떻게 해야 돼? 동사로 qualify.
Qualify.
자격을 얻다. 자, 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명사 뭐야? Quantity였지. 자, 그러면 양보다 질.
Quality over quantity.
그렇지. Over이라는 단어 쓰시면 돼요. Quality over quantity. 이렇게 쓰시면 끝. 자, 이제 12번 갈게요. Innocent. Innocent는 무슨 뜻이냐면 아무 잘못 없는, 무죄의.
잘못이 없네.
자, 그러면 innocent의 명사형이 뭘까?
Innocence.
그렇지. Innocence.
결백.
ENC 붙여서 명사되고. 자, 일단 innocent가 무죄란 뜻이야. 그럼 반의어로 죄책감 드는 뭐야?
Quality, quality.
어, 아니고 guilty. Guilty.
Guilty.
어, guilty. 자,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10대의 teenage.
Teenage.
그 다음에 제공하다 provide.
Provide.
그 다음에 자유 freedom.
Freedom.
어디에 적합하다 be suited to.
Research.
찾다 seek, sought, sought.
Six.
Thought.
그렇지. 예를 들어, for instance.
For
악화시키다 degenerate. 다시 체험하다 relive.
Degenerate. Relieve.
큰 소리 읽으세요. 변화하다 alter.
Alter.
유혹하다 tempt.
Ten.
Ten,
자, 품질 quality.
Quality.
quality,
죄 없는 innocent.
Innocent.
오케이, 구조 분석 타임.
선생님 흑백요리사 2 보셨어요?
어, 지금 엄청 보고 있어.
그 마지막 화 아니 마지막이 아니 나온 것까지 보셨어요?
어. 누가 우승할 것 같아?
그 요리
우리 우승자를 점쳐보자.
근데 저 아직 2화까지, 저 2화까지밖에 안 봤어요.
저 요리괴물이
아, 그럼 얘기하면 안 되겠네.
아 요리괴물 우승할 것 같아요.
<laughs>
그거 백종원이 안성재 뺨 때려가지고 안성재 죽어.
근데 유튜브에 스포일러 나왔어요. 요리괴물이 올라온대요.
아, 뭐라고?
요리괴물이 올라온대요.
아, 그거는 그거야.
여기 이름이 나왔대요.
트릭이야, 트릭, 트릭. 응.
그 뭐냐 그 여기 붙어 있는 게 요리괴물이라고.
아우. 맞아. 근데 제작진이 그런 실수를 할 리가 없어.
제작진이 멍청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거 다음화에서 그 백종원이 안성재 뺨 때려가지고 안성재 죽어요.
응. 뭔 소리야, 쟤는. <laughs> 야, 이거 녹화 중이고 유튜브로 방영된 건데 백종원 씨한테 사과해.
아하. 근데 그 최근에 그 농약 문제 때문에 살짝 논란이 있으시지 않나요?
그럼 안성재님한테 사과해.
아 최강록 셰프님이 올라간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정호영 셰프님하고.
그 실론게 있잖아요.
아. 야, 현윤아, 귀 막아.
1,000만 원짜리 기계까지 들여왔는데 탈락한 거 엄청 아쉬워요.
현윤이 귀도 막고.
저 어차피 이거 2화까지밖에 몰라요. 아빠가 옆에서 보는 거 따라 본 거라 저도 똑같아요.
왜 아빠 볼 때 같이 봤어?
아 그 형 스포일 다 해줄까?
아니? 어차피 나 쇼츠로 겁나 봤어.
네.
야, 현윤이가 아직 2화밖에 안 봤으니까 모두 해주세요.
아 저 스포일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스포일하고 싶다.
그거 안성재 죽음. 그거 그 분자요리 사과 만드는 그 탈락함.
그건 봤겠지. 그건 봤겠지.
아 그거 이미 나와?
그건 1화야.
그거 이미 나와?
100만인데 그 사과로 깨가지고 샬라샬라.
아 나 몰라. 지금 그거 내가 무슨 뒤죽박죽 섞여 있어 지금 나 너무 졸려가지고.
아, 알겠어. 물어본 사람 없어.
네.
음.
딱 팀전에서 이모 카세 이모님이
뭐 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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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우리 현윤이가.
그냥 마스크를 다시 써야겠다. 다르지 않게.
특별 심사위원도 나오는데
이상한 냄새 나네 마스크에서.
뭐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냄새 난다고?
그 마스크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
그럼 양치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하.
<laughs>
저 근데 양치하고 왔는데.
양치 2번 해야 될 것 같아.
두 번 하고 왔대요.
와, 진짜 모르겠다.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흑백요리사가 너무 궁금하게 끝나요.
화요일에 오잖아, 어차피.
네. 일요, 화요일에 다 나오잖아요, 끝까지.
아니야.
안 나와요?
어.
근데 선생님,
결승전 전까지만 나와.
아, 이런 나쁜 흑백요리사 제작진.
자기 선생님, 저희 학교 저희 반에 무슨 자기 엄마가 넷플릭스 관련 일 해가지고 자기 무슨 엔딩까지 다 봤다 하고 주장하는 애가 있거든요. 그거 구라겠죠?
구라일 듯.
구라. <laughs> 그쵸. 그럴 리가.
넷플릭스.
그렇다고 넷플릭스에서 일한다고 그걸 다 알 리가 없잖아요.
그니까 딱 무슨 2화까지만 나왔을 때 자기 무슨 3, 4화까지 봤다고 그러더니.
그러면 내용 읊어보라고 얘기해보지.
맞아요. 애들이 그랬더니 아무 말도 안 해요.
굴하다.
그럼 구라겠네.
그쵸?
응.
아니면 그 내용을 까먹은 바보이던가.
아, 그치. 그것까지 까먹으면 완전 바보지. 봤는데 까먹으면.
아.
뭐 강사 업데이트가
자, 해볼게.
선생님, 근데 리자몽은 왜 붙이셨어요?
강사해야
아, 그거? 어, 선물 받았어.
불 뿜으려고.
누구한테요?
그, 내 친구한테.
선생님 아들한테요?
아니, 이거 선생님 아들 선물인, 아들한테 받은 선물인데, 선생님 아들은 아직 포켓몬의 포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그냥 쓰고 있는데.
왜 뽀로로 좋아해요, 그럼?
응. 자, 3번 해볼 사람. Mr. Go! 해보세요. They 한 줄 시작. They 한 줄 동사 어딨어?
스픽?
혹시 말하는 방법 까먹었어?
Alter, alter,
<laughs> 혹시 인어공주야? <laughs> 자, alter를 두 줄 해주시고요. 일단 by 전치사니까 어떤 표시 해줘야 돼?
둥갈.
아, 둥갈 해줘야겠지. 뒤에 나오는 명사까지 둥갈. 아, use more slang words까지 둥갈 해주시고요. 자, 근데 like cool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둥갈 해주세요. 아, 선생님, cool 명사 아니잖아요. 여기서는 cool이라고 지금 따옴표 되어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시면 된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 when은 어떤 표시 해줘야 돼?
그 세모한 다음에
절 열고 세모쳐요.
어, 세모치고 대괄호하고 their non-kid friends까지 한 줄 해주시고요.
또 대괄호.
would까지가 would say까지가? would say까지.
세.
그 다음에 절 싹 달아주세요. 자, 여기서는 cool이라는 형용사로 쓰인 게 아니라 형용사긴 한데 하나의 단어로서의 cool 얘기한 거예요. cool과 같은 은어 이렇게. 그래서 하나의 단어로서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따옴표로 얘기했고 그래서 둥갈 해주시면 되고요. slang word는 은어라고 해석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은어라고 하면은 공식적인 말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우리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쌈뽕하다, 정말 멋지다라고 해야 되는데 뭐 쌈뽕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은 우리가 공식적인 말이 아닌데 우리끼리 쓰는 말이잖아. 그런 걸 우리가 은어라고 얘기해. 자, even은 무슨 뜻이냐면 심지어.
선생님, 근데 학교에서 은어랑 그런 거 사용하지 말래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even하게 구워졌어요. even, 균등한 뜻도 가지고 있지만 심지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자, alter는 무슨 뜻이야? 바꾸다.
자, 그 다음에 by using more slang words like cool when their non-kiddos friends would say great. 자, 이거 누가 해석해볼래? 해석하면 1점 줄게.
저 어차피 플러스 4 꽉꽉 채워서 괜찮아요.
주성아, 해봐. 그들의 non-kiddos, kidult가 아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할 때?
잠깐만, 너무
키덜트가
키덜트가 아닌 사람들. 그러니까 그냥 어른 사람들, 어른들. 어른들이 뭐라고 부를 때? 키덜트가 아닌 친구들이 would say, 아, great.
Like great.
Great라고 얘기할 때, 자, 그들은 심지어, 여기서 그들은 뭐겠어? 키덜트 얘기하는 거겠지?
They. They.
그들은 뭐 한대요?
안 돼.
Speech by using
Reading 게이트 질문이 또 없어.
Cool.
은어를 사용, 그러니까
Cool과 같은 뭘 사용함으로써?
은어를 사용함.
은어를 사용함으로써 그들의 말을 어떻게 한다?
말을 한다. 바꿔요.
심지어 그들의 말을 바꾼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아,
자, 얘들아, 예를 들면, 와, 정말 당황했을 때, 난 정말 당황했어. 라고 안 하고, 헐, 대박. 이렇게 쓰는 사람들 있잖아.
네.
이런 걸 우리가 은어라고 얘기해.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들은 심지어, 요거 먼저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절부터 해석할게요. 여기서는. 그들의 키덜트가 아닌 친구들이 great라고 얘기할 때, 그들은, 여기서 키덜트들은 심지어 뭐 어떻게 함으로써? cool과 같은 더 많은 은어를 사용함으로써 그들의 스피치를 바꾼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Cool이 은어예요?
자, 4번. 어?
Cool이 은어예요?
여기서는 그 원어민들이 정말 멋있다, 되게 great 했는데 야, cool, you're so cool 이렇게 청소년들끼리 쓰는 말이야.
아.
오케이. 자, 다음 분 미스터 성 뭐 하세요?
네, 저 그냥 평범하게 명상 중이었습니다.
저기요, 몇 살이에요?
저 이제 예비 중1이요.
오케이. 연우 씨 해보세요.
휴, 살았다.
키덜트 한 줄 시작.
키더츠 한 줄 한 다음에 appreciate 두 줄 한 다음에 of의 동사를 하고 and에 세모를 치고 of의 동사를 치고 닫아요.
그렇지. 자, 얘들아, 여기 보시면 of가 전치사야. 주성아, of 뭐라고?
전치사.
그렇지. 전치사는 뒤에 나와 있는 명사까지 둔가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being 0까지만 닫고 싶지만 지금 콤마 콤마가 있어요. 콤마 찍고 콤마 찍고 마지막 거 나열하기 전에 접속사를 썼어요. 그래서 콤마 콤마 마지막 거 나열하기 전에 접속사를 씀으로써 여기서 닫아주시고요. Of energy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둔갈. 얘들아, attraction이 뭐야? Attractions. Attractions.
크라센이요?
Attraction.
아,
매력.
아, 네.
매력이.
자, 그 다음에 appreciate 뭐야? Appreciate.
감사하다.
아, 감사히 여기다. 정훈아, 선생님 왜 그렇게 보세요? 선생님 왜 노려보여? 컴포 못 보내줘서 지금 노려보는 거예요? 잘했어야지. 자, 인정하다.
네? 네라고? 네라고?
<laughs> 자, 인정하다. 자, carefree는 무슨 뜻이야? Carefree. 근심 걱정 없어요. 라는 뜻이야.
여호라는 뜻이었군요.
아니, 근심 걱정 없는.
여호라는 뜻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kidult가 뭐였어? Kid랑 adult의 합성어지. 민준 파크 어제 우리 저번에 kidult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kidult는 뭐냐면 어른이야. 몸은 어른인데 아직까지 뭐라고 되지? 어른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아니야.
정신은 약간
아, 아니야. 똑바로 정신 똑바로 있는데 그냥 그 어린이들의 그런 세계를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 로봇 같은 거 모으고 피규어 모으고
그건 저
어른으로서 해야 되는 책임감이 있는데
20대요? 20대. 20대.
그 아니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른으로서 해야 될 책임감이 있는데 아직 마음은 미성숙한 사람들 있잖아. 아직까지 그냥 좀 철이 없는 거, 철없는 거, 철없는 사람.
제일 정신 없는 사람. 그런 사람 인기 없어서 친구도 없을 텐데.
아하이 팩토.
어, 그래서 아직까지 나는 40 대야, 40대야 또는 50대야.
난 아니고 난 아직 어린이가 아니잖아.
그런데 마음은 아직 20대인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kidult라고 얘기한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일단 appreciate 무슨 뜻이라고?
인정하다.
Appreciate.
감사 인정하다.
인정하다, 인정하다, 감사 여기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자, 그럼 해석해볼게. Kidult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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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을 인정한다는 뜻인데, 자, 어떤 매력을 인정해 여기 하냐면 kidult는 being young, being young, 어린 것.
어린, 어린,
그러니까
근심 걱정 없는 거하고 에너지가 엄청 많은 거의 매력을 인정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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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고 그 다음에 근심 걱정 없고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에 대한 매력을 인정한다. 그러니까 어른으로서 해야 되는 책임감과 걱정, 근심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를 생각하고 싶지 않고 그냥 단순히 어리고 걱정 없고 에너지 넘치는 그런 매력만 중요시 여긴다는 뜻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Kidult는 어리고 그러니까 젊고 근심 걱정 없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에 대한 매력을 더 소중히 여긴다 또는 그런 매력을 인정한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 가줄까요?
와, 선생님, 저 되게 신기한 걸 찾았거든요.
왜요? 뭔데?
머리가 유난히 길어서 보니까 머리가 매듭이 지어져 있어요.
Oh my god, so dirty.
와, 이거 한글이 몇 번이 뭐지?
아니 못했는데.
아니, 머리가 매듭 지어서 한 개, 두 개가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요.
아니
응.
듣다 보니 표출이.
어? 내가 냈었나? 아, 냈구나. 정신이 오락가락하네.
Now it's time to do grammar. Grammar note 펴주세요.
예? 아.
일단 내가 거기 숙제장 안에 넣어놨는데 보셨나요?
네.
네.
어.
첫 페이지에 있어요.
자, Mr. Han grammar note. 이거 내가 숙제장에 넣어놨으니까 그거 펴주시고요. Mr. 정 한정훈 똑바로 하자. 옆에 주라. 정훈아, 힘들어 가서 열심히 해서 큰 으로 바로 올라오면 되지. 왜 그렇게 상심해하고 있어?
어? 카투사?
팔풍선.
팔풍선?
이거 아니.
아니, 그 숙제장.
팔풍선.
칼풍사.
모르네요, 아직.
<laughs> 지금 귀도 잠겨 있고 졸리니까 뭔가 이상해. 뭔가 뇌 기능이
선생님, 저희 아직 칼풍선 공부 안 했어요?
칼풍선?
아니. 여기 대명사
아니, 아까 내가 준 숙제장 있잖아.
칼풍사.
대명사, 명사, 전치사, 접속사 등등. 동사. 명사의 수량 표현.
자, 얘들아, 이거는 주성아, 여기를 우리가 지금 같이 채우고 너가 개념 노트에다 정리하는 거 저번처럼 그렇게 하면 돼.
나도 몰라요?
알겠지?
저번처럼요?
어, 저번처럼. 자, 수량 표현, 수량 표현. 자, 얘들아, 명사라는 것은 뭐야? 명사. 현율이 명사고, 민준이 명사고, 주성이 명사고, 물 명사, water 명사고, pen 명사고, book 명사고. 자, <laughs> 갖가지 것들의 이름을 얘기하는 것들은 다 명사야.
민준이 형 동사.
근데 명사를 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술이요?
수. 자, 얘들아, 셀 수 있는 명사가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귀가 이상.
Many, many 같은 거.
Many를 붙여서 셀 수 있는 명사는 많다는 것을 나타내지.
Many는 아니지.
자, 그럼 명사부터 셀 수 있는 거 뭐 있어? 펜 셀 수 있나?
네.
어, 펜 셀 수 있고. 또 water 셀 수 있나?
사람, 사람. 아니요?
어, 셀 수 없지.
하리보.
하리보 셀 수 있어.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저 하리보 있어요. 먹어도 되나요?
물을 세워볼까요? 자, 물을 지금부터 세워보겠습니다.
먹어도 돼요?
콸콸콸콸콸콸콸 셀 수 있나요?
아니.
아니야, 이거 특별한 형태가 없는 것들은 셀 수가 없어요.
근데 money도 못 쓴다며요.
Money도 못 세요.
왜요? 너무 많아서?
Money 달러도 있고 또 뭐도 있어? 엔화도 있고 원화도 있고.
바꿔서 하면 되죠. 다 돈으로 한국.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아니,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씩 세기가 너무 적어요.
Card, 그렇지. 카드 셀 수 있나요? 카드 셀 수 있고요. 또 뭐 있어요? Eraser 셀 수 있나요? 셀 수 있죠? 자, 이런 걸 셀 수 있는 명사는 엄청 많아요. 자, 근데 셀 수 있는 명사가 하나 있을 때 그걸 우리가 단수라고 얘기하지. 단수일 때는 뭘 붙여, 얘들아?
A나 N?
A하고 an.
A나 an. 근데 a는 언제 붙이고 an은 언제 붙여?
A는 그 I
그렇지. 자, a는 언제 붙이냐면 뒤에 있는 단어가 모음으로 발음되는 경우, 아이스크림 이런 것처럼 모음으로 발음되는 경우에는 an을 붙인다고 했죠.
I E 자음 뭐
자, 그래서 a나 an을 붙여가지고 이게 단수라는 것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단수라는 게 뭔데? 단수.
하나.
하나라는 뜻이지. 자, 그럼 복수를 나타내려면 명사에다 뭘 붙이면 된다?
S E S.
그치. 명사에 S, ES를 붙이면 된다.
S E S.
Pens, pencils, cards, erasers 이렇게 여러 개인 경우에는 s를 붙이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셀 수 없는 명사. 일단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늘 중요한데 셀 수 없는 명사가 뭐가 있어?
선생님.
왜?
그 S는 알겠는데 ES는 언제 써요, 그러면?
ES는 뒤에 발음이 옥수수 시체로 끝나는 경우. 예를 들어서 peach 같은 거 있지. Peach는 ch로 끝나지.
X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ES. 어, X도 맞아. 자, 그다음에 또 뭐 있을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CH나 그렇지, box 같은 것도 X로 끝나지.
Boxes, peaches.
이런 것도 뭘 붙여? ES 붙여.
아, 그냥 이게 포함되어 있는 거요?
Churches.
아니, 뒤에 발음이 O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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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나는 경우 있지.
뒤에가 이건 아니고. 네.
그런 경우에는 S 안 붙이고 ES 붙여요.
선생님, 근데 그럼 churches라고 해요? 그럼 churches? Church 교회요.
어어어.
박스, 복싱스예요, 그럼?
Box는 boxes.
아, boxing?
자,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일단 셀 수 없는 명사에 뭐가 있어?
빵.
Water.
일단 물질 명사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해, 물.
자, 물질 명사는 일정한 형태가 있다, 없다?
업.
없다.
추상명사.
Water. 그 다음 뭐가 있어? Coffee 셀 수가 없고.
Milk.
자, milk 셀 수 없고. 자, 빵도 셀 수 없어.
Juice.
쌤, 왜 빵 셀 수 없어요? 빵 한 개, 두 개 셀 수 있잖아요.
빵가루.
빵은 야,
밀가루.
커피.
부셔부셔 부셔. 빵은 예전에를 생각해보자. 예전에는 빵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이렇게 덩어리로 세웠지 빵 자체는 셀 수가 없는 명사였어.
One loaf of bread.
자, 그럼 소금을 세어볼까요? 소금 하나, 둘, 셋. 쪼가리를 졌네. 하나, 둘, 셋. 소금 셀 수 있다, 없다?
밥도
없다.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잖아요.
밥.
너무 작아서 셀 수 없어요.
원자단에 하나하나
Rice도 셀 수 없어요. 밥 알 셀 수 없어요.
그 가능한 분 한 명 있긴 한데.
누구? 밥알이 몇 개고?
재벌, 네. <laughs> 재벌 막내 아들이랑.
<laughs> 밥알이 몇 개고 그 사람? <laughs> 진양철 씨?
네.
자, 그 다음에 추상명사. 일단 누군가한테 고백할 때 나 너에 대한 사랑이 200개야. 너에 대한 우정이 12개야. 셀 수 있다, 없다?
고자 12개.
없어. 이상하게 생각할걸? Love, friendship. 아, 우리 집은 너무 행복하다. 우리 가정의 행복이 100만 개예요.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자, 추상적인 개념을 셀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고유명사 셀 수 있을까, 없을까? 없다. 선생님, 윤수빈이라는 사람 여러 명이니까 수빈즈 할 수 있나요? 그 사람 윤수빈인 사람은 나밖에 없잖아. 그지? 내가 복제 인간이 아닌 이상 수빈윤 셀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한국 셀 수 있나요?
그럼
한국 있잖아. Republic of Korea, North Korea.
두 개긴 한데요.
그거 말고요. 우리 남한이요. 남한은 셀 수 있다, 없다? 유일한 고유한 이름이기 때문에 고유한 이름은 셀 수 없다. 한주성 셀 수 있나?
네.
한주성이라는 사람 여러 명이겠지만 요 한주성은 한 명이잖아.
있어요.
너 복제 인간이야?
아니요.
아니지? 그럼 <laughs> 셀 수가 없다.
복제하면 되죠, 선생님.
제 인간일 수도 있.
자, 얘들아, 그러면 퀴즈. 셀 수 없는 명사는 복수형으로 나타낼 수가 있을까, 없을까?
있죠?
없어요. 자, 거기다가 별표 빠밤 해주세요.
왜요? 있지 않아요?
없어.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복수형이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빈칸 있는데 이거 무시하면 돼요?
아니, 이제 쓸 거야. 자, 얘들아, water, water를 그럼 민준아, 너 water를 한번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그럼 물 다 흐르겠지? 자, 그럼 내가 water 자체가 셀 수가 없는데 water를 여기 지금 뭐에다가 집어넣었어, 얘들아? 병에다가 집어넣었지. 그러면 이제 병에다 집어넣었으니까 이게 형태가 생겼지? 그럼 셀 수가 있어, 없어? 셀 수가 있어, 없어? 한 병, 두 병 이렇게 셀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일단 셀 수 없는 명사는 복수형이 없고 항상 단수형. 항상 단수로 취급한다.
Two cup of coffee 안 돼요?
단수 취급한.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자, 그런데 내가 커피, 선생님 커피 한 잔, 두 잔, 세 잔 셀 수 있잖아요. 그거는 지금 무엇을 넣었기 때문에 셀 수가 있는 거야? 단위를 넣었기 때문에 셀 수 있지. 단위 명사에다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야, 얘들아, 너 커피 한 잔 할래? 할 때 Would you like to have a cup of coffee? 라고 하잖아. 커피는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렇지만 커피를 만약에 잔에다가 집어넣었을 때는 셀 수가 있겠죠.
Water.
자, 그러면 a cup of coffee인데 만약에 커피가 두 잔이야? 그러면 a cup이 아니라 뭐라고 써줘야 돼?
Two cups of coffee.
그렇지. Two cups 하고 뒤에는 커피라고 해야 돼? coffees라고 해야 돼?
Coffee.
그냥 coffee. 왜냐면 커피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단수 취급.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럼 mini quiz 잠깐 풀어보세요. Mini quiz. 잠깐 힌트 주세요. 시간 줄 테니까.
근데 조각을 몰라. 아, piece죠?
예예예.
그래서 4번은 그냥 아무거나 셀 수 없는 거랑 셀 수 있는 거 무시하고 쓰면 돼요?
응.
아, 네.
아니, 4번은 그거 네가 셀 수 있는 명사지 셀 수 없는 명사 생각해서 거기다 집어넣는 건데.
네?